안녕하세요, 찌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 되었습니다. 어, 작년 말에 이제 너무 바빠가지고 여러분들께 영상 기획을 제대로 못해서 어, 따로 연말연시 인사를 못 드렸는데요. 어, 이제 이십이 년도 새로운 영상을 준비하면서 어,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더욱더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요, 인더로우의 노턴 하프집업 니트 제품입니다. 최근에 많은 남성분들이 일반적인 라운드 니트나 기본적인 니트는 대부분 옷장에 한두 개씩 갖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변주를 준 니트를 많이 찾고 계시는데요. 사실 니트라는 아이템이, 어, 변주를 주기가 쉽지 않고 또 다양한 디테일이 들어가거나 좀 짜임이 특이해질 경우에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사실 일반적인 브랜드에서 쉽게 변주를 주기 쉬운 아이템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하프집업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크게 올라가는 그런 아이템은 아니고, 또 이렇게 카라를 올려서 입는다든지 또 이렇게 카라를 접어서 입는다든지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인더로우의 노턴 하프집업 니트 제품은, 어, 이십일 년도 에프더블유 컬렉션에 출시한, 어, 다양한 하프집업 중에 제가 경험한 다양한 하프집업 중에, 어, 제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던, 또 만듦새부터 시작해서 원단 그리고 색감까지 만족도가 높았던 아이템이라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인더로우의 하프집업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지만 캐시미어와 울 그리고 나일론이 혼용된 제품이라서 굉장히 부드러운 터치감과 좀 톡톡한 느낌, 좀 두께감이 있어서 좀 고급스러운 톡톡한 느낌을 주는 원단으로 되어 있고, 게이지도 굵게 짜임이 되어 있어서 좀 이렇게 빼서 입었을 때도 좀 안정적이게 밑을, 밑단을 조여주고 또 넣어서 입었을 때도 이게 빠지지 않게 잘 고정이 되는 그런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사실 이 하프집업 같은 경우에는 넥라인의 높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넥라인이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아서 좀 이렇게 올려, 한 획을 올려 입었을 때라든지 내려 입었을 때 좀 각이 잘 살고 또 접었을 때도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그런 넥라인의 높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도 이제 와이케이케이의 최상위 라인업인 엑셀라 지퍼로 되어 있어서 열고 내릴 때 굉장히 부드럽게 어디 걸림이 없이 부드럽게 떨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만듦새가, 봉제 퀄리티도 굉장히 높아서 만듦새가 굉장히 좋은 그런 하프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하프집업 같은 경우에 어떤 분들은 스타일링 굉장히 쉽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은 또 이 카라 때문에 좀 되려 까다로운 스타일링이다, 좀 스타일링하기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오늘은 이 인더로우 제품을 가지고 좀 다양한 스타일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링 보러 가보실게요. 아, 그런데 제가 잠시 설명을 못 드린 게 있는데요. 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총 다섯 가지가 발매가 됐어요. 브라운과 베이지, 그리고 그레이, 그리고 올리브 컬러, 그리고 차콜까지 발매가 됐는데, 어, 사실 이 네 가지 컬러 같은 경우에는 본사에서 먼저 선발매가 되었고, 어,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차콜 컬러를 새로 인더로우 측에 요청을 해가지고 바-, 어, 새롭게 만든 그런 컬러입니다. 그래서 이 차콜 컬러는 현재 저희 테이크어스트릿 사이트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사이트에서만 판매하는 exclusive 제품이다 보니까 약간의 좀 추가 할인이 들어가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자, 오늘은 이렇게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인더로우의 노턴 하프집업 니트를 살펴봤는데요. 어, 좀 괜찮은 하프집업 찾으시는 분들이 계셨다면 요 인더로우의 하프집업 눈여겨보셨다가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좋은 브랜드의 좋은 상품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